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정쭌이에요. 자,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게임 혹시 어떤 게임인지 아시는 분 있나요? 옛날에 이제 어 구십 년대생들, 공공 년대생들이라면은 뭐 다들 알 법한 공포게임 화이트데이를 준비했는데, 일단 이 게임이 음 최근에 리메이크작이랑 후속작이 좀 나왔거든요. 근데 그거랑은 어 막 이제 상관없이 그냥 우리 어렸을 적 어 오줌 지리게끔 무서웠던 그 게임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 게임을 갑자기 왜 준비했느냐? 친구가 어 최근에 디스코드 화면 공유로 화이트데이 하는 거 보고 오랜만에 혹시 이 게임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냥 학교에서 벌어지는 공포게임인데, 혹시 와 잠깐만, 여기서 님들 예를 들어서 이름을 막 뭐 정쭌 이렇게 해. 그러면은 도시락이 무한으로 먹어지거나 뭐 에이치피가 무적이 된다던가 막 그런 뭔가 치트키 이름이 있었음. 음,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바로 여튼 시작. 자, 일단 이 게임은 공포게임이에요. 학교에서 일어나는 아주 무서운 공포게임. 조용히 하세요. 자, 대충 스토리 예, 말씀드리면은 주인공이 좋아하는 여자애가 있어요. 근데 그 여자애한테 요거 화이트데이 선물을 밤에 몰래 책상에 올려두려고 이렇게 학교를 찾았는데 학교가 문이 닫히면서 예, 수위한테 쫓기는 뭐 그런 신세가 됩니다. 귀신도 나오고요. 예, 바로 스킵. 이 게임 굉장히 무서우니까 조심하세요. 구랍니다. 하나도 안 무서워요. 자, 와, 이 발소리 뭐야. 탁탁탁탁 탁탁탁탁. 완전 발소리가 겁나 찰진데? 어? 에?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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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친구들 안녕? 일단 저 친구들한테 가면 되는데 그 전에 할 일이 있죠? 자, 사인펜 하나 잡숴주고 그 전에 불 좀 켜고. 에? 뭐야, 불 끄는 거였네? 오, 오백 원. 오백 원. 좋습니다. 자, 한번 가보죠. 가보죠. 여기서는 바로 이렇게 가시면은 정말이야?
어머, 정말이야? 그렇다니까.
웬 소녀들을 만나게 됩니다.
야! 소리 없이 나타나면 놀라잖아.
옛날 그래픽 그 자체.
얼마 전에 우리 반으로 전학 온 애.
야, 쟤 얼마 전에 우리 반으로 온 관심병사야.
그럼 이따가 봐. 그래, 나중에 봐.
어? <laughs>
난 팔 반 김성아야.
난 김성아다.
너는?
너는? 나는 정준이야. 음.
그런데 이 시간에 학교에는 무슨 일이야?
신경 쓰지 마.
쌀쌀맞긴.
<laughs> 어, 미안.
너 혹시 화이트데이 사건 때문에 온 거야?
미안. 그래.
뭐야, 너도 소영이 쫓아다니는 애구나?
그래, 나도 소영이 쫓아다니는 애다.
하여간 남자애들은. 너 전학 온 지 얼마 안 돼서 잘 모르지?
불만 있어? 너, 어?
소영이 말이야.
오!
그렇게 해서 지금 플레이어가 뭘 하면 되는지 알려주는 아주 친절한 게임. 환풍구를 통해서 이동해가지고 저거 끄세요, 요런 뜻이에요. 아, 알았어 알았어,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아우, 게임 개 시끄러워. 잠깐만. 자, 저 철조망을 뚫으려면은 요 니빠 하나 있어야 되죠. 니빠. 그리고 국룰 쓰레기통 뒤지면은 무려 캔커피 새거가 나오는 아주 놀라운 사실.
저 소리 좀 꺼줘! 빨리! 아! 귀가 이상해.
너 원래 이상했어. 자, 가자! 가자! 야, 근데 이거 기물파손죄 적용되지 않냐? 학교에 어? 요런 것들을 말이야 니 맘대로 다 뜯어버리고 말이야 어? 자, 일단 니빠로 다 제거를 해주고 갑시다. 어? 어? 오, 야. <laughs> 정말 재밌는 광경이야. 그냥 한번 수희 아저씨 웃는 거 좀 따라해봤어요. 자, 일단 여기는 배기가스가 나오기 때문에 못 지나가고, 일단 먼저 저희는 여기 보이시는 요 밸브를 잠가줘야 됩니다. 자, 요거 잠궈주고 요것도 잠궈주고, 요렇게 하면은 더 이상 밸브가 방구를 내뿜지 않습니다. 요것도 니빠로 좀 잘라주고, 불 좀 켜고, 어? 사람이 불 좀 켜고 살아야지, 어? 아, 자, 일단 요거 솔직히 이거 뭐 보고 하는 사람 있나요? 그냥 감으로 하는 거지. 막 하는 거야 그냥. 에? 잉. 그냥 막 누르다 보면 됩니다. 이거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둘, 셋. 에! 어떻게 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에! 아니 잠깐만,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화재 경보기. 그렇지. <laughs> Easy. So easy. 요거지? 음. 자, 이렇게 하면은 방금 전까지 엄청나게 어질러 있던 요, 요거를 어, 누가 청소라도 한 것 마냥 깨끗해져 있어요. 자, 가사 실습실 열쇠 먹어주고, 또 나와 임마. 나와.
뭔데 이거? 유산소 운동. 결론, 담배 피지 말고 운동해라. 어? 도시락. 도시락. 간편한 아침. 손놀이에서 만들었습니다. 간편한 아침. 여러분들도 아침 거르지 말고 꼬박꼬박 챙겨 드세요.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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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어 제끼고 앞으로 가면 얘 이름이 성아인가 그렇거든요.
이 학교는 도대체 제대로 된 게 없어.
성아 등장. 너도 그렇다.
그런데 무슨 할 말 있어?
어, 소영이 얘기 좀 더 해봐.
소영이?
음.
<laughs> 너 단단히 빠졌구나.
아니거든.
걔 얼굴만 보고 좋아했다간 큰일 난다.
아니거든.
무슨 소린진 나중에 차차 알게 될 거야.
아, 알았어. 고마워.
질투하는 건 아니지만 소영이 조금
음, 조언해줘서 고마워. 조용히 해. 자, 그렇게 해서 중앙통로 열쇠를 획득했습니다. 중앙통로 열려라 참깨. 자, 앞에 보이는 여기, 여기서, 여기서 뭐야 이건? 벽장에 갇힌 여자. 언제부턴가 도시락이 여기에 갇혀 있었다. 콩의 눈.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콩의 눈. 우리 모두 콩의 눈을 사랑합시다. 자, 중앙통로 열쇠 게이트 오픈. 열려라 게이트. 정숙. 정숙. 우리 모두 정숙합시다. 나니? 이렇게 해서 일단 먼저 수위가 등장하게 되는데 주인공 겁나게 쫓겨요. 그러다가 그러다가 잡힐 위기까지 놓이는데 놓이는데 아! 조용히 해 임마. 조용히 해. 어? 잠깐. 넌 아까 본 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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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좀 이상한 여자의 단짝 친구? 휴.
늦은 시간인데 하긴 그래도 너보다는 많이 비슷해.
네 상관이 아니야. 어, 어, 미안해. 아니, 성격이 좀 많이 착하다 너? 아, 미안하다.
뭔가 궁금한 거니?
어, 네가 뭘 한다고 그래. 어, 미안.
미안. 그럼 음, 나 먼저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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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가. 어, 살려줘서 고마운데 잘 가. 안녕. 그렇게 해서 사라진 안경잡이. 자, 여기 한번 열어볼까요, 여러분들? 안 열리네. 성냥. 성냥을 획득했다. 무려 사용 횟수가 무제한.
성냥. 성냥을 획득했다. 슥. 열쇠 get. 이 열쇠만 있으면은 이 구역 짱이 될 수 있습니다. 뭐야 이거는. 나침반 get. Get. 아이템 내놔. 아이템. 아이템 줘. 아이템. 아이템 더 없나요? 예? 뭐야 이건. 열려라 참깨. 사무실 전원이 공급되었다. 어? 컴퓨터 할 수 있음? 못하네. 뭐지? 안녕. 학원괴담. 풀리지 않는 수학 문제. 그거는 너의 머리가 멍청해서 풀리지 않는 거기 때문. 복사기가 있다. 에? 복사기. 삐. 무언가 출력되었다. 붕, 본관 일 구역 지도. 올. 여러분들 본관 일 구역의 지도를 제가 획득했습니다. 지금 제가 저기 있고요. 사실 안 봐도 다 외우고 있기 때문에 필요 없습니다. 오, 이야, 머리 귀신 깜짝이야. 어우, 야, 나 어렸을 때 얘 진짜 무서워했는데. 어. 와, 나 어릴 적에 저 귀신 개 무서워했는데 이렇게 크고 마주하니까 여전히 무섭군요. 저 친구 이름이 머리 귀신인데, 예, 여기서 나타나는 귀신입니다. 예전에 어렸을 때 저 친구 무서워가지고 난이도 일부러 낮게 하고 그랬음. 제가 알기로 노멀 모드부터 저 대가리 귀신이 나타나기 때문에. 아우, 근데 깜짝 놀랐네. 갑시다. 열려라 참깨. 열려라 참깨. Open the door. 어? 콩의 눈? 아니네. 학원 괴담. 연못의 비밀. 예, 비밀 잘 들었고요. 비밀이라면서 이렇게 막 그냥 알려주시네. 어? 벽에 피 묻은 손자국이 찍혀있다. 네, 굉장합니다. 정말 굉장한 학교네요. 천 원! 야, 도시락이 천 원이라고? 즉석 도시락이? 행복을 주는 어머니의 손길. 행복을 드립니다. 손놀이표, 즉석 도시락, 아침의 행복을. 아, 저거 제가 알기로 뭔 만화책 주는 건데 저는 만화책 관심 없습니다. 자, 일단은 자물쇠로 잠겨있다. 요런 거는 바로 마스터키. 쓱. 열려라 참깨. 고장난 것 같다. 아이, 뭐, 뭐, 뭐가 이 분필이 담배같이 생겼냐?
자, 아이템이 아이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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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어? 콩의 눈. 콩의 눈을 획득했다. 뚜뚠뚠 뚜둔뚠 뚠뚠. Open the door. 야, 이 반장 누구야? 나와. 에? 방금 누가 칠판에 분, 뭐야, 뭐야, 분필로 칠판에 뭐 적는 소리 났는데? 기분 탓이겠지? 콩의 눈. 뭐야, 이 반장 아무도 없어? 이 반은 내가 먹는다. 어? 예. 방금 전에 저 소리는 분필 귀신이고요. 음. 관심 받고 싶어서 저렇게 칠판에다가 낙서합니다. 그리고 저거 치우는 건 제가 하고요. 정말 거지 같은 녀석이죠? 응? 자, 세이브. 이거 제가 알기로 세이브가 되네요. 나 어렸을 땐 안 됐는데. 야, 간만에, 아유, 이 바퀴벌레 너무 싫어. 열려라 참깨. <laughs> 열려라 참깨. 여러분들 제가 마술 보여드림. 열려라 참깨. 죄송합니다. 자, 여기도 뭔가 뒤져보면 아이템이 없네요. 물을 아껴 씁시다. 여러분들 물 아껴 씁시다. 뭐야 이거는. 아. 음. 제가 알기로 이거 손놀이 회사 직원분들인 걸로 알거든요, 이거? 응. 손놀이 직원분들로 아는데 고등학생이 약간 저렇게 막 이렇게 좀 늙을 리가 없잖아? 어? 이 녀석 손의 위치가 정말 바람직하지 않은 곳에 가 있구만. 그곳이 많이 아프니? 어? 누군가 울고 있는데 그냥 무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국룰. 일단은 아, 귀찮거든요 이거. 이거 돌려야 되거든요. 이거 솔직히 누가 돌립니까? 자, 여기 올라가서 이 책을 보는, 보면 됩니다. 예, 포 같은 사과. 그리고 달립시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서 앉아가지고 요렇게 쏙 빼먹으시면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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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그렇게 금고랑 하나가 된 나.
저장을 불러왔습니다. 아, 진짜 하필 저기 낑겨버려가지고 살 좀 뺄 걸 그랬나? 어? 자, 의자 올라가지고 푸르튼 사과 한번 먹어주고, 포가튼이구나. 띄워주고 살짝 들어가서 먹어주고 바로 나와줍시다. 그 다음에 달려가서, 오! 수희 아저씨 소리. 방금 여러분들 짤랑짤랑 거리는 소리 들었죠? 저게 화이트데이의 빌런 봉군과 달군과 머시기 수희 아저씨입니다. 저 친구 저희 보면은 겁나 패거든요? 그래서 수희 아저씨는 피해야 되는데 귀신이 다가오고 있네요. 잉, 잉, 잉. 어, 사라졌다. 귀신이 사라졌다. 콩의 눈. 오, 쉣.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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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이 짤랑짤랑 소리. 뭐야, 설마 오냐? 수희 아저씨 오지 마세요. 저기 짱 박혀 있을 거라고요. 오지 마세요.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laughs> 깜짝 놀랐나요? 쏘리. 어? 어? 응? 무빙. <laughs> 어? 무빙. 어? 무빙. 문 닫아주시고 런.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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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요요요요. 어, 소영아! 소영아, 나 좀 살려줘. 야! 야! 어, 야, 왜 나 안 살려줘? 어라? 여기서 무빙. 도망갑시다. 이러면은 성공적으로 수위를 따돌릴 수가 있는데요. 저 망할 수위 아직 위층에 있거든요. 천천히 올라갑시다. 천천히. 천천히. 아이. 헤이 베이비. 오케이, 갔다 갔다 갔다. Get out. 사라져버려. 나 그냥 간다. 음?
가자. 오! 야, 왜 여기 있니? 아, 형. 오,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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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낑겼어. 어, 야, 한소영! 으. 아니, 뭐, 무슨 엔피씨가 길막을 하고 있어. 그리고 왜 나, 나 죽기 일보 직전인데 왜 반응안 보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당신? 오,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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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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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이, 이, 요망한 것, 저 요망한 것, 요망한 것. 문 닫아주고. 오케이. 신사의 품격. 문, open the door. 어? 따돌렸나? 아니, 무슨 영상의 절반이, 어? 따돌리는 그런 장면밖에 없냐? 자, 천천히 이동합시다. 혹시 모르니까. 음. 소영아! 그렇지! 드디어 이벤트가 시작되는구나. 요망한 것. 요망한 것. 안녕?
학교엔 웬일이야?
그, 그게 말이야, 너한테 사탕을 주고 싶어서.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너 관종이야?
그것 때문에 학교에 들어왔다고?
그래. 너한테 사탕을 주기 위해서지. 어? 자, 그렇게 해서 소영이가 이 망할 나무 귀신한테 잡히는데, 여기서는 간단합니다. 요거 있죠? 화학용제. 자, 요걸로 저 나무 귀신을 무찔러주면 되는데, 자, 스프레이 몸에도 뿌렸겠다. 바로 가서 히어로 놀이 한번 해보자고요. 소영아 기다려라. 내가 간다. 내가 아이, 아이, 자, 이거는 어떻게 하냐. 저 또 돌아다니는 저, 저, 저 귀신이 있는데, 저 친구가 요 아래 하나 들어가거든요. 그 빨개지는데 거기에 겁나게 이거 뭐야 쏘면 됩니다. 요런 느낌으로요. 요런 느낌으로야. 아, 뭐야, 왜 안 죽어? 죽어 이 녀석아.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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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이 녀석아. <laughs> 아니 뭐 다 뚫고 지나가냐 너는 무슨? 어? 버그 쓰냐? 귀신 주제에 버그를 쓰네. 죽어 이 녀석아. 죽어. 마지막 남은 하나의 알. 죽어. 오, 왜 안 죽어? 이렇게 하면은 요 나무 귀신 처치하실 수 있습니다.
고장난 것 같다. 처치 완료. 이 층으로 달려가고 여기서 불 한번 켜고 고장난 것 같다. 에, 고장났으니까 부적 획득. 그 다음에 쭉 달려서 어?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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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분하지 마 임마!
넌 대체 정체가 뭐야? 전학생이라지만 난 널 오늘 처음 봤어.
나? 나?
너에 대해선 아무것도 모른다고.
나? 유튜버 정쭌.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정말 어이가 없다. 네가 그런 말할 자격이 있어?
난 어삼이 있다.
학교에 들어온 이유가 뭔데?
사탕을 주기 위해서지.
사탕?
그래.
기가 막힌다. 그런 건 낮에 주면 될 걸 왜 이 밤중에 돌아다녀?
너는 깜짝 서프라이즈라는 걸 몰라?
그걸 나보고 믿으라고?
말이 너무 심하잖아.
뭐가? 넌 그냥 사탕 줄 생각만 하고 있잖아.
그래 임마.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란 말이야.
그건 네 사정이지 임마.
이게 정말 왜 이래? 야! 말 다 했어?
<laughs>
서로 안 걸 얘기하고 뭔가 방법을 찾아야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쉿, 무슨 소리가?
어? 갑자기?
아!
아! 뭐야? 지금 저 방송실 안에서 어떤 여자가 우는 소리가 들리고 성아가 도망갔는데 여기서 엔딩이 나뉘거든요, 님들? 저는 성아를 쫓아가겠습니다. 예. 성아를 쫓아가면은 원래 엔딩을 볼 수 있고 저기 확인하면은 미궁 엔딩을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뭐 예, 아시는 분들만 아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여튼 그렇다고요.
들었지?
여자의 울음소리였어.
여자의 울음소리였어. 소영이 소영이 걔가 불러낸 거야.
소영이 걔가 불러낸 거야. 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마. 소영이가 뭘 불러내 임마. <laughs>
너도 들었잖아. 너나 정신 좀 차려. 네가 생각하는 그런 애가 아니란 말이야.
어떤 앤데 그러면? 어?
물론 예전부터 그러진 않았어. 근데 소영이 걔네 엄마가
그 아까 목매달아 죽은 애가 소영이 언니예요, 님들.
변하기 시작. 나도 도우려 했어.
하지만 소영이 걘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어.
하지만 소영이 걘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어.
뭔 생각 임마?
너도 걔한텐 아무 도움이 안 돼.
어? <laughs> 되게 너 직설적이구나 애가. 나 직설적인 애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너! 너 지금 갖고 있는 게 뭐야?
갖고 있는 게 뭐야? 어? 어? 갖고 있는 거? 갖고 있는 거?
너 왜 그런 걸 가지고 있어?
내 얼굴?
너도 소영이랑 뭔가를 꾸미고 있는 거지?
뭘 갖고 있다는 거야? 이거, 이게 있어야 본관 이 구역으로 이동할 수 있어.
나 더 이상 너 못 믿겠어!
응, 잘가. 방금 얻었던
넌 역시 위험한 녀석이야!
<laughs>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람. 으, 깜짝이야. 자, 여튼 이 부적 가지고 저 뭐야 성한가 뭔가 하는 저 친구한테는 미움을 샀지만은 저는 본관 이 구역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호이자? 게이트 오픈! 본관 이 구역으로. 자, 그렇게 해서 연두고등학교 본관 이 구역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일단 먼저 저장부터 좀 하고 끌까요 우리? 자, 즉석 도시락 먹어주고 라이터. 그렇지. 라이터 획득. 뭐야, 세이브 어디서 해? 뭔 소리야? 저장하고 싶어. 야, 그렇지. 낙서장이 걸려있다. 어? 엉? 어, 왜 안 되는 거지? 일단 여기 한번 들어갑시다. 수위가 오니까. 뭔데? 뭐 방금 귀신 있었어? 자, 요거 한번 끄고. 여기 수위 아저씨 있거든요, 님들? 아니, 저장하고 끌려고 하는데 왜 날 보내주지 않는 거지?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저장해버려! 사인펜! 사인펜! 아, 사인펜이 없어! 윈도우로 나가기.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화이트데이 여기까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오늘 화이트데이 엔딩 보려고 뭐 준비한 영상은 아니고 우리가 과거에 어렸을 적 진짜 어떻게 보면 재밌고 무섭게 했던 그 추억의 게임을 한번 가져와 봤고요. 어, 친구가 간만에 이 게임을 해가지고 저도 재밌게 음, 생각난 김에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하게 됐고요. 어, 친구야, 이 영상 보고 있냐? 너 덕에 정말 재밌게 영상 찍었다 라고 말할 수 있죠. 자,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다음 영상은 더더 꿀잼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빠이빠이. 잘 가요.